과연 옛날 라볶이가 더 맛있을지 요즘 라볶이가 더 맛있을지. Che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
또솔!
아하! 오늘은 제가 별난간식 특별 게스트로 우리 인기 초대장 또솔을 모셨다! 예! 우리가 먹을 이 별난간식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어떠신가요?
너무 기대돼요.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먹어볼 별난 간식은
바로 짜잔! 예!
옛날 간식?
요즘 간식! 예! 옛날 간식들을 한번 싹 준비하고 비슷한 결로 요즘 간식을 준비했는데 우리 또솔님은 옛날 간식 많이 먹어봤나?
오! 나는 많이 먹어봤지.
이 사람 몇 살이야?
아니야.
몇 살이야?
아니야.
<laughs> 자, 그럼 우리 한 개씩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또솔님이 제일 먹어보고 싶은 거. 아폴로! 아폴로! 자, 요즘 간식은 주시드로!
뭐야? 주시드로?
짜자잔! 아! 질겨. 당신도 질겨? <laughs> 딸기 맛이 너무 맛있는데?
오!
난 요즘 간식 체질인 것 같아. 아!
미안해. 옛날 간식 미안해.
<laughs>
두 번째는 내가 다시 잘 고른다.
오케이.
이번에는 옛날 간식이 질 수 없지. 브이콘!
추억의 브이콘!
브이콘!
브이콘을 상대로 할 자가자는 옥수수 통치! 예!
이 사람 아주 힘이 넘쳐! 힘이 넘쳐서 어떡해!
줍줍 줍줍줍 짜잔!
주워 담아, 주워 담아. 굉장히 유사한데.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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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게 더 맛있어.
아니야, 내게 더 맛있어.
내게 더 맛있어. 내게 더 맛있어.
아,
내게. 와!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나나 공승.
아닌데.
이게 더 맛있다. 이게 더 맛있다.
옛날 옥수수 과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야거는 옛날 과자 이겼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이거가 어떨까? 라볶이네, 라볶이!
좋아, 좋아, 좋아. 비슷해, 비슷해.
똑같이 생겼어! 똑같이 생겼어!
우와, 우와.
와! 과연? 아? 떡볶이 맛 나는데?
매콤해.
응. 어? 라볶이는 옛날 거나 요즘 거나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응, 응.
오. 얘가 조금 더 매워. 내 거야.
<laughs>
요즘 과자가 더 맛있었으니까 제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라요?
나흔한 거.
아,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짜잔! 미니 추잉을 준비했지롱! 짜잔!
우와! 오!
옛날과 요즘 바꿔버려. 아, 이거 되게 부드럽네?
맛있죠?
이거 해바라기씨 진짜 맛있는데?
그치?
우리 이러면 쌤쌤하자.
좋아.
예! 내가 이번에 고른 것은 바로 이거야! 불닭맛 쫀득이! 이거야말로 진짜 옛날과 요즘의 콜라보가 아닌지. 아, 진짜.
우와, 진짜.
그럼 이제 옛날은 진짜 찐 근본 쫀득이.
예!
예!
불에 지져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
아, 이 불에 지져 먹으면 맛있어요?
그럼.
아, 잠깐만. 자, 이게 요즘 거고 이게 옛날 건데 지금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 불닭 맛이 나는지 먹어보죠.
매워?
아니? 무슨 맛이야 이거?
불닭이라면서요!
먹어봐봐. 조금 매운 것 같은데?
따가워.
살짝 따갑지?
혀끝이 좀 따가워.
근데 솔직히 이게 불닭맛 쫀득이라고 해서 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은데? 포장지는 이렇게 겁나 맵게 생겼는데!
이번에는
논뚜랑이! 논뚜랑이 오셨다! 논뚜랑의 대결자는 바로 옥수수 젤리!
오!
와, 옥수수 대박! 우와! 미니 옥수수였다 갖다 넣은 거 아니에요 이거?
우와!
난 이만하지롱!
크다!
Cheers! 아우. 여긴 바삭거리고 여긴 너무 뭉글뭉글거려.
<laughs> 안 먹어봐도 돼요? 기권. <laughs>
<laughs>
내 거야, 내놔, 이거 아니야.
아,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응. 추억의 논두렁. 이거 꼭 먹어보세요.
눈을 감고 골라볼게.
응. 하나, 둘, 셋! 야! 피자 타임!
와우!
피자 타임 봉투는 트롤리 피자 젤리!
와! 와우!
이건 피자고 저거는 그냥 과자예요.
얘는 과자야.
까까요. 아. 혹시 피체 몇?
평소에 가끔 한 판도 해요. <gasps> 피자면?
저는 두 조각에 세 조각 정도.
아, 약해.
피체 몇?
몇? <laughs>
<laughs> 오, 이거 식감 괜찮네.
맛있죠?
얘는 피자 맛은 안 나지만 피자지만 얘는 피자 모양이 안 나지만 피자 맛이 나.
정답! 정답!
<laughs> 예!
명쾌하다!
자, 피자 먹었으면 뭐 먹어야 돼?
콜라!
아니지, 치킨 먹어야지.
<laughs>
<laughs> 요즘 닭다리!
옛날 꼬꼬스낵!
우와! 근데 이 닭다리도 꽤나 연차가 있으시거든.
아,
잼미 때 이거 좀 먹어봤거든, 얘들아?
쩌.
닭이 너무 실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비슷해, 비슷해.
우리 닭다리 쪽이 통통하걸랑?
맛으로 승부하지.
오케이. 짠! 응?
내가 아는 맛.
난 처음 보는 맛? <laughs> 이거 맛 변한 것 같은데?
왜? 진짜? 아, 그냥 바꿔 먹어봐, 먹어봐.
바꿔. 어!
응? 좀 싱거워졌죠? 변했어!
꼬꼬스낵이 더 맛있다.
어때?
이겼다!
깨돌이! 몰티저스!
우와.
깨돌이 과자가 보면은 흰색이랑 검정색 알라리들이 이렇게 들어있어. 조금 색깔이.
맞아.
그래서 나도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두 가지 맛 몰티저스를 가져왔다고.
오. 미안해! 미안해!
불만 있으면 말로 해!
미안해! 잘못했어요.
짜잔!
우와.
지금 깨돌이도 미니 버전이면 이거 완전 대형 XS large 사이즈.
우와.
한입컷! Let's go!
고고!
아!
얘가 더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약간 싱거워.
응.
너무 맛있어. 너가 승리했어.
그래, 그래.
난 졌어. 깨돌이 해!
이번에는 내가 좀 궁금해가지고 가져왔걸랑? 크룽지!
오! 요즘 핫한 크런치!
맞아, 크룽지 요즘 너무 핫하잖아. 근데 옛날에는 뭐가 있었을까?
오! 쌀과자! 예!
오, 기대가 되는데?
오! 잠깐 이거 박빙이야, 이것도 박빙.
그러니까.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다.
잠깐만, 이거 별로 맛이 없는데?
<laughs>
<laughs> 야, 이거다. 쌀과자 진짜 맛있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근본은 맛있지?
달라, 달라.
다음 거 바로 먹어볼까?
Yes? 강냉이! 강냉이를 튀기면 팝콘이 되지롱! 예! 근본 강냉이야 팝콘이다. 아우.
오. 솔직히 개인적으로 강냉이보다 팝콘을 더 좋아해가지고 바꾸고 싶다.
응. 아, 진짜? 아, 바꾸고 싶구나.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한번 바꿔 먹어볼게. 먹어봐.
옐언니 미쳤어, 천사인가 봐.
<laughs> 음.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는데 그거 얼마나 더 맛있으려나? 아! 와, 뭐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뭐야?
밍밍해 이거.
야, 이거 개 맛있다!
심심해, 심심해. 옐언니 너가 승이야.
아, 이건 내가 승이야. 이건 이길 수밖에 없어.
진짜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왜 까까 너무 많이 먹어서? 꼬미볼가? 후르츠!
와, 오, 비슷해, 비슷해.
어, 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이거는 소다 맛이고 난 포도 맛.
와.
오. 아. 이거 내가 이겼다. 바꿔서 먹어볼까? 아. 잠깐만.
우와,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아, 잠깐만.
<laughs> 안 집혀, 안 집혀.
야, 알집이네? 예, 통합파!
우와.
이번에 내가 이걸 준비했어.
엄마라.
마라스틱. 마라스틱 대 vs 스낵!
우와.
생긴 게 굉장히 비슷한 걸라.
야야. 오.
내가 감히 이거를 설명하자면은 이 마라탕 한 그릇을 아! 이렇게 줄여가지고 스틱으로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있거든.
와우.
아, 진짜 먹기 싫다.
음.
아, 먹었네. 아! 또솔 마라 좋아해?
나 마라 좋아하는데 <laughs> 이건 진짜 중국 간식, 중국 간식.
응. 진짜 중국 간식.
응? 내가 봤을 때 이 피시 스낵이 더 먹기 편한 것 같아.
옛날 과자가 이겼짱.
아, 이건
지금 너무 작잖아.
초코!
나 이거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먹었죠.
아, 나는 이 XX large 초코바를 준비했다.
우와, 왜 이렇게 커? 이야. 우리 오직 빼빼로 게임 할래? <laughs> 누가 끝까지 참는지.
딱 찍혀봐.
진짜. 굉장히 거짓인 줄 알았어. 아니요.
그러면은 XX large 초코바로 한번 우리 빼빼로 게임 해볼래? <laughs> 초코 게임은 내가 이겼으니까 이건 이긴 걸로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내가 친 걸로 할게.
제 얼굴에 가루를 아주 야무지게 뿌려주셨거든요. 세수 다 했다, 오늘. 아우. 그래서 나는 두 개를 한 번에 먹어보면 어떨까.
좋은 생각.
캐러멜과 롤업 젤리를 같이 먹어보자. 또 솔씨는 밀크 카라멜이랑 네버스네.
우와!
짜잔!
우와!
말아줘. 잘 눌러줘.
맛있겠지?
맛있겠지?
되게 맛없어 보인다.
아니, 그럴 리가. 치킨이 들어갔는데 어떻게 맛이 없을 수 있을까?
<laughs> 그럼 우리 바꿔 먹을래?
어.
<laughs> 오늘 게스트니까 내가 참는다. 그냥 먹는다 내가. 아, 안 드셔. 아니 이거 치킨이랑 지금 이거 밀크 카라멜이랑 이거 조화가 미쳤어요 그냥. 아, 맛없다. <laughs> 그쪽은 어떤가요?
맛있고요.
응.
진짜 달아요.
요즘 간식 승 내가 이겼는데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laughs> 이번엔 전 도라에몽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말하는 겁니까? 그냥 헬리콥터.
에이!
에이!
과자! 라면 과자! 오, 진짜 라면 이렇게 들어있어. 오!
오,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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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오, 생라면. 오, 오.
오!
음! 이거 맛있는데? 아, 바꿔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궁금해, 궁금해. 아. 오! 어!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죠.
이거 먹어봐.
역시 유명한 이유가 있다니까?
근데 나는 감튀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더 맛있어.
그치? 나도 감튀 좋아해.
간지를 먹어라! 간지를 먹어라!
또술의 선택은?
빠밤빰빰빰!
아,
이게 뭔 강력한 소리가 나는데 얘랑 싸워요? <laughs> 짱시죠? 이랬는데 여기 안에 뭔가 잼 같은 게 이렇게 알알이 들어있어가지고 여기 안에 신 게 있나봐. 서서히 셔.
와, 이거 천천히 시다.
천천히 와 이게.
씹을수록
아! 아! 어! 야, 나 아무 맛도 안 난다 이게. <laughs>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자, 이제 마지막이어서 뭐 우리 이거 먹으면 되는데 마라 불순액과
매콤한 자야.
이렇게 생긴 게 비슷하게 생겼어.
기사 해줘?
피자! 피자! 좋아, 난 잘 먹어야지. 아. 얘는 알던 맛이야. 매콤하다고 써있지만 절대 맵지 않은 그런 맛. 근데 이쪽은 뭔가 범상치 않네요.
벌칙 과자 같아.
아!
와, 진짜 맵다.
이거 먹지 마라. 마라. 먹지 마라! 마라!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또솔님과 함께 옛날간식 vs 요즘간식 별난간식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맛있고 재밌고 맛없고.
<laughs>
<laughs> 오늘 먹었던 간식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는 옥수수 크림 스프 팝콘.
응. 아, 진짜 그거 진짜 맛있어. 근데 나는 아까 그거 라면 과자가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이 감튀맛. 오. 그래서 힘든 것도 몇 개 있었지만 그래도 맛있었어.
맛있죠?
우리 또솔님 소감 한마디?
와서 덕분에 옐언니랑 뽀뽀도 할 뻔하고.
<laughs> 오늘 저도 이렇게 또 선생님이랑 함께해서 너무너무 재밌는 별난간식이었답니다. 예! 그럼 여러분, 우리 또솔 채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별난간식! 안녕!